네, 백지설 이론에 대한 핵심 문장 3개를 보겠습니다. The theory argues that humans are born with a blank slate. 네, 이 이론은 인간이 백지 상태로 태어난다고 주장한다. 보통 argue 접속사 쓸게요. 접속사 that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어나다라는 표현은 무조건 네, 수동태로 써야 됩니다. 두 번째 핵심 문장은 suggest 그 다음에 that을 썼는데요. 이때 주의할 거는 suggest should 생략 구조가 많은데 그렇지 않고 일반적 사실을 정리할 때는 이렇게 현재 시제, 즉 시제 일치로 갑니다. 그 영어에서 현재 시제는 객관적 사실에 주로 쓰죠. 개인의 유전적인 구성이 결국은 그 사람의 지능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오늘의 연구가 주장하고 있다가 네, 포인트였죠. 그래서 suggest that 구문이 나왔고 거기에 따른 네, S 네, 주어가 단수니까 S 생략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핵심 문장은 personal test, 입양된 형제자매의 즉 길러진 그 같은 가정에서 환경이 같다는 거죠. 보여주고 있는 건 거의 완전히 달랐다. 네, 서로 서로라는 얘기죠. 그래서 포인트는 raised라는 표현이 이렇게 수식하는 과거분사, 동사가 아니라 pp로 잡혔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표현 네, 서로 서로 다르다라는 one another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지구 자기권, 자기 영역에 대한 얘기인데요. The first factor affecting the Earth's magnetosphere. 여기까지가 주어죠. 요거 부분이 네, 현재 분사 구문으로 잡혀서 앞에 있는 명사 factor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지구 자기권을 영향 끼치는 첫 번째 원인, 요인은 바로 자연적인 자기이다. 지구에 자꾸 자기 하니까 봄이기도 하고 외롭네요. 아, 그러니까 저는 괜찮고요. 뭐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외롭네요. 어디 보자. 핵심 문장에서 아, 여기 itself는 이제 지구 자체가 이런 뜻이죠. 네, itself 재귀대명사고요. 핵심 문장 2. 이러한 메탈이 흐른다. Around inside the earth. 지구 내부에서 흐를 때, 이거 때로 해석되네요. 때 그들이 발생한다. 발생을 한다, 시킨다. 자기 영역을 발생시킨다. 행성 주변에서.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발생되는 거죠. 문법 포인트 뭐뭐 할 때 when으로 바꿀 수 있겠죠, 당연히. 그다음에 요거는 뭐 현재 시제로 썼고요. 핵심 문장 세 번째. On the side of the earth that faces the sun. 지구를 마주하고 있는 지구 쪽에서 이 자기권이 엄청나게 압축이 된다. 태양을 마주할 때 태양풍에 의해서.
아무래도 태양에 이제 눌리는 거죠. 태양을 향해 있을 때는. 그렇죠? 수동태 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문법은 사실 핵심 문장이 중요한 거야. 그 지문에 대한 중심 문장들 세 개를 뽑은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해석을 돕고자 그냥 문법 쓴 거지. 와, 문법이 뭐 어려워 이래서 놓은 건 아니니까 예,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 거꾸로 갔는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열대지방과 인플루엔자 이야기 보겠습니다. New research on the virus. 바이러스에서의 새로운 연구가 일부 사람들이 믿도록, 네, 이때 lead라는 동사 여기 현재 완료 썼지만 그죠? 네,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쓰죠. that 이하를 믿도록 했다. 해서 바이러스가 진화 중이고 현재 진행이죠. 그리고 열대 지역에서 그리고 퍼지도록 바깥쪽으로 그 한 지점으로부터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참고하시고요. 핵심 문장 2. 비열대 지역에서는 이 flu seasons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뭐 감기철이죠. 그래서 그 기간은 바로 자, 기간에다가 where를 쓴 것 좀 특이하죠. 그죠? when 쓰지 않고. 일부 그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감염이 되는 거죠. 바이러스에. 그러면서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사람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가 사라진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There is 다음에 there are, there is 그 다음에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특이하게는 요거를 어떤 기간에 이런 벌어지는 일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where를 받았고요. 네, which가 가리키는 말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닌 걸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문장 세 번째, 과학자들이 희망하기는 그 지역, 네, 각 그 감기, 독감의 변종이 진화를 하는 지역이 잡힐 수 있다. Pinpoint가 찝다라는 뜻이니까 찝힐 수 있다, 잡힐 수 있다라고 희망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be동사랑 형용사를 쓰는 것도 뭐 be sure처럼 타동사처럼 쓰기도 하죠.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는 that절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지문을 볼 텐데요. 이 산업혁명에 대한 글인데요. 대부분의 어떤 주목할 만한 변화가 초래된, 그죠? Bring의 PP죠. 산업혁명에 의해서 초래된 것은 바로 인구수의 변화였다. 그래서 brought이라는 표현은 과거 수동태 표현으로 분사 PP고요. 그 다음에 was a shift in population. 이때 shift는 이제 명사로 변화, 인구의 변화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은 구름대처럼 도시로 갔다. 희망을 품으며, 그죠? <coughs> Making more money.
네, 됐죠. 다음에 이러한 변화, 여성의 역할 변화는 주요한 부분, key part. 여성이 얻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이때 to를 쓸 수 있죠. 이 gain은. 네. helping이 있으니까 to gain도 되고 쓰세요. to gain. 좀 더 많은 권리를, 예를 들어서 투표권 같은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2강을 이제 정리를 두 번 했어요. 하나는 이렇게 표로 정리해봤고 하나는 이렇게 핵심 문장으로 봤습니다. 이제 하실 일들은 여러분들이 해석 연습을 꼼꼼히 하시고 중심 문장 갖고 그다음에 이제 변형 문제 풀어보실 차례죠. 네, 수고했어요.